부부의 세계 김영민이 적반하장 태도로 분노를 유발했다고 한다. JTBC 금토 드라마 부부의 세계에서 바람둥이 손재혁 역으로 열연하고 있는 김영민이 외도를 들키고도 뻔뻔한 태도로 일관하며 시청자들의 분노를 사고 있다고 한다. 선우와 하룻밤을 보낸 재혁은 원하는 정보를 주겠다는 핑계로 또 한 번 호텔에서 그녀와 만날 약속을 하지만 그 자리에서 아내 예림과 맞닥뜨렸다고 한다. 재혁은 모든 것을 알고 있는 예림에게 지루한 게 싫고 단순히 즐긴 것뿐이라며 원하면 이혼해주겠다고 적반하장으로 응수했다고 한다. 또한 아이를 갖고 싶어하는 예림에게 앞으로 다른 여자 만나지 않는 대신 아이는 갖지 않겠다고 해 끝까지 이기적인 모습을 보였다고 한다. 토요일 방송된 부부의 세계 6회에서는 2년의 시간이 흐른 후의 모습이 담겼다고 한다. 재혁과 예림은 겉으로는 평화로워 보이지만 어딘가 모르게 서먹해진 부부관계를 보이며 앞으로의 전개에 대한 궁금증을 자아냈다고 한다. 김영민은 모든 것이 들통난 상황에서도 죄책감이나 미안함을 보이지 않는 손재혁을 얄미울 정도로 완벽하게 표현해내며 시청자들의 원성을 샀다고 한다. 김영민은 노골적이고 바람기 많은 모습부터 뻔뻔하고 얄미운 모습까지 지금까지와는 또 다른 모습으로 자신의 인생 캐릭터를 만들어 나가고 있다고 한다. 김영민은 극중 이태호의 중 고등학교 동창이자 늘 쾌락과 새로운 자극을 찾아다니는 회계사 손재혁 역을 맡았다고 한다. 손재혁은 학창시절 내내 별 볼 일 없었던 태호가 잘난 의사 와이프 선우 덕에 자신과 같은 부류로 어울리는 것에 묘한 열등감을 갖고 있는 인물이라고 한다. 지난 토요일 방송된 부부의 세계 2회에서 재혁은 태호의 생일 파티 현장에서 대놓고 태호의 심기를 건드리며 싸움을 벌이는가 하면 아내 앞에서도 바람기를 숨기지 않는 모습을 보였다고 한다. 또한 사람들 앞에서 애정 표현을 하는 태호와 선우를 흥미진진하게 쳐다보며 알 수 없는 미소를 지어 보이는 등 궁금증을 유발했다고 한다. 김영민은 아내 앞에서 선우를 지켜세우며 끈적한 눈빛을 보내는가 하면 태호에 대한 열등감을 드러내며 깐족거리는 모습을 보이는 등 바람기 많고 능글맞은 재혁 역을 완벽하게 소화해냈다는 평을 받았다고 한다. 지난주 남편의 개념 없는 행동에 분노에 쌓인 김희애. 그에게 재산까지 넘겨주었건만 정작 그 돈을 바람피는 내연녀에게 그렇게 쓰고 있고 회사는 부도 직전이며 직원들 월급도 못 주고 있었다니. 사실 남편 옆 친구 김영민은 회계사인데 조언도 안 한 것이 진짜 안 좋아하긴 하나 보다. 생일 때 한바탕 주먹도 주고받기도 했으니 한소희는 말만 앞세워 요리저리 회피하는 이 남자가 너무 마음에 안 들어 헤어지자고 말하며 집으로 들어간다. 김희애는 지난주 남편의 상황을 알기 위해 자신을 좋아하는 김영민을 꼬시는데 사실 이 부분은 남편에 대한 분노에 더해 주변 친구들이 자신을 속이고 남편과 내연녀 및 부부가 제주도 여행까지 간 사실에 대해 일말의 복수심도 포함된 듯 싶다.
맞불륜과 함께 김영민에게 협박으로 남편의 재정 상태를 알아오라고 하는데 회사 사정 이외의 개인 통장의 비자금 내역은 한 번 더 하루를 보내면 알려주겠다는 김영민. 캬, 거기서 또 딜을 하네. 이놈도 쓰레기일세. 한편 아이를 갖기 싫어하는 남편의 행동이 수상했던 박선영. 친구가 그리 바람피는 걸 옹호해줬는데 남편이 제대로 생활하겄다 참. 벌받는겨, 못난이여. 아이를 갖고 싶어 할 정도의 마음이라면 남의 가족의 행복을 그리 무시하면 되는가. 그러면서 언니, 언니, 참 가증스러웠던 것 같다. 김희애 남편은 참 못난 것이 아내가 어느 정도 티를 내면 눈치 좀 보고 조심해야 함에도 정신 못 차리고 내연녀를 더 만난다. 물론 부부의 세계 5회 말미를 보니 내연녀 한소희 아버지의 투자를 받기 위함이었던 것 같다. 즉, 한소희도 당한 거지. 김영민의 경우는 참 능청스러운 게 남편의 숨겨진 비자금 내역을 알고 싶으면 호텔에 오라 했는데 김희애가 안 오자 그녀의 집에 찾아와 꼰대짓을 하는데 김희애의 준비한 선물 받고 어떤 표정을 지을지. 시청자들은 은근 고소미스런 선물이었는데 왠지 능글스럽게 회피하며 빠져나갈 듯 싶다. 불륜의 장면을 들킨 것은 아니니까. 박선영은 남편이 호텔 안으로 들어오자 그를 노려보는데 어떤 핑계를 듣게 될지. 김희애는 변호사와 상담 위해 간 호텔에서 한소희 엄마를 우연히 만나 지난주 식사를 같이 해준 것에 대한 답례를 하겠다고 들어 자신이 계획한 단계의 한 축으로 이용한다. 때마침 한소희가 집에 들어오기도 했어서 제대로 한판 벌일 절호의 기회이기도 했다. 한소희 부모에게 그녀의 임신 사실과 남편과 불륜을 저지른 사실을 까발리며 폭탄을 터뜨리는데 이에 미쳤나며 분노를 일으키는 한소희. 게다가 자신을 사랑한다던 남자의 본심을 알게 되었으니 이제 그만해야지. 만약 11일 방송 이후도 이 남편을 만난다면 골비넥스지 암. 임신한 것은 아버지에 의해 어쨌든 지워질 테니. 그리고 김희애가 일하는 병원에 새로 온 정신과 의사는 차후 김희애의 복수에 이용 또는 협조를 할 것 같은데 김희애가 일말의 불안감을 가진 걸 캐치하고 과거 트라우마까지 알아내는데 김희애가 본 교통사고 난 내역은 아는 사람일까? 김희애가 내연녀 한소희의 집에서 제대로 깽판을 치자 남편은 빠져든다. 그런데 하는 말이 너무 어이가 없다. 투자 잘 받고 내연녀랑도 정리 단계였다. 가족까지 잃을 생각은 없었다나 참 어처구니 없는 남자일세. 남자인 내가 봐도 말이지. 내로남불이라고. 김희애가 자신이 김영민과 잤다고 하자 썩은 표정을 지으며 미쳤냐고 하는 게 어이가 없을 정도다. 김희애의 특급 복수의 시작.
남편에게 이제 시작이라고 알린 복수의 판도라는 제대로 열렸다. 선우와 태호 두 사람은 가정을 망가뜨린 원인이 상대에게 있음을 서로 탓한다. 그리고 달라진 부모님의 모습에 불안감을 느끼는 준영. 준영을 사이에 둔 선우와 태호의 전쟁이 본격적으로 시작된다. 다경은 돈도 아들도 포기할 수 없다는 태호의 행동이 답답하기만 하고 선우의 주변에 이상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하는데 부부의 세계 김희애가 박해준에게 이혼을 선언했다. 10일 오후 방송된 JTBC 부부의 세계에선 이태호가 지선우를 의심했다. 지선우는 손재혁과 호텔에서 하룻밤을 보낸 후 집으로 돌아왔다. 손재혁이 자신과 바람핀 것을 빌미삼아 이태호의 회계자료를 받아내려 한 것. 이태호는 잠든 척하고 있는 지선우의 휴대폰에서 호텔에 다녀온 흔적을 발견했다. 이에 이태호는 설명숙에게 전화를 걸어 추궁했고 지선우가 누군가에게 꽃바구니를 받았다는 사실을 알았다. 이후 지선우는 손재혁에게 이태호 회사의 회계자료를 받았다. 하지만 손재혁은 더 자세한 정보를 주겠다며 가는 게 있으면 오는 게 있어야지라고 말했다. 이를 들은 지선우는 자리를 떠나려 했고 손재혁은 내일 밤 거기서 기다릴게라고 의미심장하게 던졌다. 바람맞은 손재혁은 이태호, 지선우의 집으로 찾아왔다. 손재혁은 이태호의 비자금 3억 2천만 원을 언급하며 몰래 지선우를 유혹했다. 손재혁은 3억 2천만 원을 내가 한 방에 내 앞으로 돌려놓을 수 있다고 말했고 지선우는 다시 흔들리기 시작했다. 그러다 지선우는 하동식의 진료를 보다가 공격을 당했다. 이에 김윤기가 지선우를 구해주며 과거의 상처를 물었다. 이어 박인규도 지선우를 찾아가 민현서를 이용해 협박했다. 이후 이태호는 이준영과 밥을 먹으러 갔다가 여다경과 마주쳤다. 이준영은 애써 모른 척하며 여다경을 향해 저렇게 생긴 여자 재수 없다라고 말했다. 이태호는 여다경을 뒤늦게 쫓아갔으나 여다경은 재빨리 피했다. 이태호는 계속 지선우가 이상한 모습을 보이자 의심했다. 이준영은 이태호에게 엄마 화난 거지? 아빠가 잘못해서라고 물었다. 이태호는 아무 문제 없다. 아빠가 잘 해결할 것이다 라고 답했다. 마강석은 지선우의 모든 사연을 듣고 준영과 다른 곳에서 새 출발하라며 거기서 더 나가면 위험하다. 까딱하면 나처럼 인생 망가질 수 있다고 말했다. 여다경은 다시 본가로 들어갔고 지선우는 생각에 빠졌다. 그러다 지선우는 이태호를 데리고 여다경의 본가에 밥을 먹으러 갔다. 엄효정의 초대를 떠올린 것. 지선우는 손재혁에게 이태호가 여병규의 투자를 받기로 했다는 사실을 들은 상태였다. 지선우는 여병규, 엄효정, 여다경 앞에서 이태호의 바람 사실을 폭로했다. 지선우는 임신한 것 부모님은 모르나봐. 다경씨라고 말했다. 이태호에게 투자하기로 했던 여병규와 엄효정은 충격에 아무 말하지 못했다. 지선우는 이태오가 자리를 떠나려 하자 여다경에게 봤지? 이태오가 얼마나 비겁한지라고 말했다. 이에 여병규는 오히려 화를 냈고 지선우는 당신 딸부터 조심했어야죠. 아무리 몸이 닳았어도 남의 남편은 건드리지 말아야지라고 받아쳤다. 여다경은 넌 진짜 미친년이야라며 지선우의 뒤통수를 때렸다. 이어 여다경은 주저앉아 오열했고 지선우는 잘 먹었습니다. 사모님이라며 유유히 나왔다. 밖으로 따라 나온 이태오는 지선우에게 꼭 이래야 했냐? 난장판을 만들어야 했냐고 따졌다. 지선우는 내가 사실대로 말하라고 기회를 주지 않았나? 그때마다 도망치지 않았냐라고 말했다. 지선우는 이제부터 시작이다. 우린 아직 할 일이 남았다. 이혼, 앞으로 준영이 얼굴 볼 생각하지 마라고 경고했다. 하지만 이태오는 내 아들 이하라고 소리쳤고 지선우는 내가 그럴 말할 자격이 되냐고 따졌다. 이태오는 실수한 것은 인정한다. 하지만 가족을 버릴 생각은 없었다. 사랑에 빠진 것이 죄는 아니잖아라며 다 정리됐었다. 투자도 다경이도 잘 넘어갈 수 있었다라고 울분을 터뜨렸다. 그러자 지선우는 이태오에게 나 재혁 씨랑 잤다고 말했다. 이태오는 복수하고 싶었냐고 묻자 지선우는 처음엔 복수할 생각이었다. 막상 할 땐 짜릿했다. 너랑 할 땐 그렇게 못 느꼈는데라고 답했다. 이태오는 내가 어떻게 그런 짓을 해. 내가 어떻게 다른 새끼랑 자냐고 외쳤고 지선우는 뭐가 됐든 그 기분 잊어버리지 마. 내가 느꼈던 기분이다라고 눈시울을 붉혔다. 그 시간 손재혁은 지선우가 올 줄 알았던 호텔방에서 고예림을 만났다.